처음 들어보지? 이때까지 연기였다면 이 목소리가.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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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. 마, 마,
니,
또, 니,
또,
마,
니,
다시, 마,
니, 또.
네. 넘어갈게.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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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아니, 더 다시. 넘어갈게요. 아, 그럼 내가 이긴 거죠? 어, 이겼습니다! 그럼 내가 이제 이겨야 난 성공해서 이제 벌칙을 안 받고, 인스피는 어차피 여기 선물 타갈 거니까. 그러면 몇 번을 더 해볼까요? 한 번으로 끝낼까요?
아니요.
한 번 더 해볼까, 그래도? 아쉬우니까. 나 이제 목소리 괜찮을까? 나 대신 누가 불러주면 안 되나? 오케이.
위에 저기서부터.
그럼 이번에는 저기 끝에 다시 돌아오는 걸로 할게요. 저기 끝에 분, 네, 왜냐면 또 하시면 또 불편할 수 있으니까. 자, 이번에는 먼저 이제 최대한 낮게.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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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.